할머니 할아버지가 입원을 했어. 할아버지 요 갈빗대 나가고 할머니는 다리 부러지고, 할머니가 할아버지 망치로 때리고, <laughs> 할아버지가 할머니 야구방망이로 때리고, 당신이 했다가 내가 해줘야 되죠. 그때 지는 마음이 올라와요. 질 때 에고는 죽거든. 자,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 시끄럽죠, 그렇죠? 어, 오십 년에 한 번씩 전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난히 한국인의 그 무의식 속에 에고 중에 제일 센 게 뭐냐면 가해자 피해자. 침략 받을 때마다 막 내가 피해자가 됐잖아, 그치? 그러면서 마음으로는 또 가해자를 하잖아. 저것들을 막 이렇게 미워하고, 그렇죠? 그래서 그 피해자 가해자가 만들어진 그 전란의 역사가 오십 년에 한 번씩 있었단 말이야. 지금쯤 다시 그 전란이 일어나야 되는데, 현대는 전란이 일어나면 뭐 진짜 죽는 거죠, 그렇죠? 뭐 국군이 올라가고 할 것도 없어. 그냥 그냥 초토화예요. 핵폭탄 하나 떨어지면 다 망하는 거지 뭐, 그렇죠? 그래서 이제 대신에 요새 경제전쟁 일어나잖아. 막 시끄럽고 경제전쟁 일어나고 막 싸움의 세상이에요. 여러분 가만히 봐봐. 안 싸우는 곳이 있나? 부부끼리 싸우고요. 부모 자식끼리 미워하고 싸우고, 피해자 가해자 하고, 그치? 배우자 음, 끼리 싸우고, 형제자매끼리 싸우고, 야당 여당 싸우고, 노조와 사측 싸우고, 사장과 직원들 싸우고, 전부 부딪히죠. 그 왜 그러냐, 그 부딪힘이. 자꾸 사람들은 그 해법을 어디서 찾으려고 하냐면, 너는 잘했고 나는 못했고, 나는 잘했고 너는 못했고, 이렇게 옳고 그름을 판단을 해서 그거로 인해 해결하려고 그래. 절대 해결책이 안 돼요. 왜냐하면 자, 여러분 봐요. 내가 틀린 줄 알면서도 우기는 적 없어요? 있어요? 있잖아요. 그 너 틀렸어 그러면 마지못해 인정하면서도 기분 나쁘잖아요. 절대 안 해주고 싶고, 심지어는 우기면서 궤변하면서도 인정 안 하잖아요. 그렇죠? 어, 에고는 마음의 존재야. 논리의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논리가 없어요. 에고는 그냥 우겨. 여러분 여기서 세션할 때 우기는 거 봐봐. 아직 끝까지 우기잖아. 안 지려고 해. 절대 안 지려고. 궤변을 갖다 놓고 안 지려고 해. 그리고 보는 사안에 따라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저게 맞을 수도 있어. 각자 우기다 보면 싸움질만 하는 거예요. 근데 절대 그런 방법은 해법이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평화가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싸움의 세상에서 상생의 세상이 되고 조용해지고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에고가 죽어야 돼요. 그것만이 살 길이야. 에고란 여러분 마음을 의미해요. 여러분은 마음의 존재지 육체의 존재가 아니야. 이 몸이 여러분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제가 에고가 죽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죽어야 돼? 여기서 나란 물질인 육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마음. 마음을 의미하는 거야. 내 마음이 죽어야 돼. 저 그러면 마음을 죽이는 방법이 뭐냐? 첫째, 이해해줘. 마음을. 너 서러웠지? 이렇게. 아까 세션할 때 내 위에 낙태한 형제 자매가 있으면 그 죽어갈 때 그 마음이 너무 서럽고 나도 살고 싶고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막 느껴. 그러면 이 아이 마음을 이렇게 인정해주고 뭐 이런 것도 하나의 해법이에요. 그렇죠? 마음을 이해하고 인정해주고. 첫째는 그렇게 해서 얘를 없애는데 그게 힘든 이유는 뭐냐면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에고는 그게 안 돼요. 남의 마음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에고. 여러분도 그런 적 있죠? 뭘 이해해달라고 하는데 고집 부리면서 이해 안 해주려고. 그렇죠? 그래서 에고의 특징은 뭐냐면 절대 이해 안 해주려는 에고예요. 이해 안 해주고 싶어. 그건 어떤 마음이냐면 손해보기 싫어. 남을 이해해줄 때 손해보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고의 특징 중 첫 번째, 절대 안 죽는 이유. 손해 안 볼 거야. 난 뺏기만 하지 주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네가 나 다 이해해. 나는 절대 이해 못 해주겠어. 이래요. 내 마음도 내가 이해 안 해주려고 그래. 그런 에고는. 어, 그래서 못 죽는 거야, 에고가. 기꺼이 손해보고 뺏겨야 돼요. 첫째는 그래서 뺏기고 손해보고 내가 먼저 이해해주고 이럴 때. 음, 그럴 때 에고가 죽어요. 두 번째는요. 에고는 절대 남의 위에 있고 싶어요. 지배하고 싶지 지배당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굽히지를 못해요. 꺾고 굽히는 거. 기꺼이 잘못했어. 이렇게 딱 꺾는 거를 못해. 그래서 꺾고 굽힐 때, 인정할 때, 마음을 맞아. 이렇게 인정할 때 죽어요. 세 번째는요. 에고가 죽는 가장 빠르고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가 내 뜻을 포기하는 거예요. 나 이렇게 할 거야. 근데 이걸 포기하는 거. 이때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절대 뺏기는 거 싫은 에고가 자기 뜻을 포기하는 건 자기가 소멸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고집 부리면서 별것도 아닌데 고집 부리면서 안 들어주잖아. 제가 예전에 대학병원에 근무할 때예요. 이렇게 딱 이렇게 환자 그 병동을 이렇게 가끔가다 심심한 게 이렇게 돌아요. 근데 거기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입원을 했어. 근데 하, 할아버지 요 갈빗대 나가고 할머니는 다리 부러지고. 그래서 둘이 서로 밥을 먹여주대? 그래서 아니 어떻게 오셨어요? 그랬더니 할머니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할아버지 망치로 때리고 <laughs> 할아버지가 할머니 야구방망이로 때리고 그래서 하나 부러져갖고 이렇게 서로 뭐 아니 어머니 아버님 그렇게 할 걸 못하러 응? 그렇게 했어. 그랬더니 아유 처자도 살아봐 인생이 그런 거예요 뭐 이러대. 왜 그랬냐고 들으니까 더 웃겼어요. 물주전자에 물을 올려놓고 할머니가 뜨개질을 하고 할아버지가 신문을 봤대. 근데 이제 끓으니까 그걸 꺼야 되잖아. 그러니까 할머니가 아우 나 이거 바빠 지금 당신이 꺼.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나 지금 신문 읽지. 당신, 당신이 꺼. 임자가 꺼. 이렇게 된 거예요. 서로 그게 어려운 거 아니죠. 그런데 이걸 그만두고 자기 뜻에 꺾어야 돼.
내가 안 하고 당신이 했다가 내가 해줘야 되죠. 그때 지는 마음이 올라와요. 질 때 에고는 죽거든. 그러니까 막 죽음의 공포가 올라오는 거야. 막 고집이 올라와. 절대 네가 해라, 네가 해라. 이러다가 서로 그거 갖다가 불 안 끈다고 서로 티격태격하다 망치와 야구방망이 들고 <laughs> 그게 뭐라고. 에고가 안 죽으려고 그 싸움이 벌어진 거죠. 응? 자기 뜻을 꺾을 때, 그때 질 때, 꺾을 때 진다는 마음이 올라오고 그때 에고가 막 죽을 것 같은 공포가 올라와. 왜? 죽는 거니까. 딱 죽어야 돼요. 근데 그게 왜 중요한지 알아? 왜 그렇게 하면 평화로운 줄 알아? 그러면 여러분이 하는 말이 있어요. 혜라님 그럼 나 맨날 양보만 하고 살으라고? 언제 양보하라고 그랬어? 응? 언제 양보하라고 그랬어? 양보할 필요 없어요. 자, 에고는요. 상대와 내 에고는 공통이에요. 내 에고가 죽으면 상대 에고는 사는 게 아니고요. 내가 내 에고를 쳐서 꺾어서 죽이면 상대 에고도 죽어요. 그래서 마음 공부하러 수행터에 오신 분들이 막 청산을 하고 가요. 그러면 저한테 메일이 와. 혜라님, 우리 남편이 변했어요. 우리 딸하고 소통이 돼요. 이게 뭐냐면 내 속에 있는 에고와 똑같은 에고가 남편이나 자식이나 부인 속에 있었으면 같이 소멸하는 거예요. 무의식은 하나거든. 마음은 한바탕이에요. 그래서 내가 누구랑 소통이 안 될 때는 똑같은 에고가 딱 이렇게 서 있는 거야. 둘 중에 하나만 딱 죽여도 둘이 같이 죽어요. 둘이 안 죽이면 하나라도 나를 살리고 안 죽이잖아요? 그럼 둘이 같이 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 에고를 탁 죽일 수 있는 사람이 상대 에고를 죽일 수 있어요. 죽인다는 얘기는 뭐예요? 설득해서 소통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어. 에고의 본질은 싸움하고 이해 안 해주고 소통을 방해하는 존재예요. 에고만 없으면 소통이 돼요. 두 번째, 에고는요, 괴로움을 줘요. 여러분이 그 관념이 올라오면 근심 걱정이 올라오고 뭔가 내 뜻대로 안 될까 봐 두려움 올라오고 하면 너무 괴롭잖아요. 그 마음 에너지예요. 인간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은 사실은 에고 때문에 발생하는 거지 밖에 어떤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그걸 알리려고 사실은 이 마음 공부를 제가 이렇게 마음을 알리고 다니는 거죠. 그 마음의 존재 때문에 소통이 안 되는 거지 마음의 존재를 인정해서 그 마음의 존재, 에고가 소멸하면 편해지거든요. 근데 소멸시키는 방법은 간단해. 내 에고를 죽이고 내가 기꺼이 지잖아요? 그러면 상대도 꺾여요. 옛 속담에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여러분 들어본 적 있죠? 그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가 사실은 무슨 소리냐? 내가 질 때, 에고를 꺾을 때 상대도 그 에고가 소멸되고 순간 소통이 되죠. 편안하게. 내가 절대 안 지면 상대 에고도 그냥 살아있어요. 소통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나를 무의식 속에 에고를 꺾고 정화하는 방법이 상대도 같이 에고를 소멸시키는 방법. 여러분 한 분이 수행을 할 때 한 분 더 수행하는 게 얼마나 큰 힘인 줄 알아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 무의식 속에 하나라 힘이 커지는 거야. 버림받은 에고를 나 혼자 막 청산할 때보다 제자들이 한 명, 두 명 와서 같이 청산할 때 엄청 힘이 세고요. 여기 여러분하고 같이 할 때 공명이 일어나서 엄청 세고 이게 인류의 무의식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봐요. 자운선가에서 지금 수행을 계속 해오신 몇 년을 해오신 분들이 있어. 그분들 가만히 생각해봐요. 자운선가에서 어떤 마음을 청산하면 그게 꼭 나라나 국가나 그 전 세계 지구 정세에 영향을 미쳐요. 예전에 한번 막 공격성이 살기 올라와서 막 우리 다 같이 그걸 청산할 때 어땠어요? 김정은이가 맨날 핵을 위협하고 그랬잖아. 그래서 빨리 이걸 청산해야 내려가. 그리고 막 청산을 했어요. 응? 막 두려움 청산하고. 그때 내려갔는데 요즘 또 뭐가 올라왔어요? 경제전쟁. 경제전쟁은 뭐죠? 뺏고 뺏기는 에고, 돈관념이에요. 그게 또 막 수행자들 요새 올라와서 그걸 막 청산하니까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막, 응? 중국이랑 미국이랑 경제전쟁. 뺏고 뺏기는 관념이죠. 여러분이 현실은요, 홀로그램이에요. 어? 데모를 해서 막을 수가 있고 누가 어떤 왕이나 지도자가 나타나서 바꿀 수 있다면 고생이, 고생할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바꿔지는 게 아니에요. 인류가 각자 자기 무의식을 정화해야 돼. 왜? 내면에서 일어나지 않는 일은 밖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밖에서 이렇게 싸우고 분쟁하는 건 내면에서 싸우고 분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피해자, 가해자 에고가 서로 뺏고 뺏기려고 하고 서로 공격하려고 하고 공격당하고 무시하고 있고 무시당하고 있고 이게 끊임없이 반복되니까 이게 세상에 투영돼서 홀로그램으로 나타난 거죠. 세상은 환상이에요. 너무나 진짜 같은 환상이죠. 여러분이 그걸 알게 되는 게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 무의식을 정화하다 보면 이상하게 현실이 바뀌는 거야. 그러면서 아, 내 마음이 내 무의식이 세상을 만드는구나. 내 현실을 창조하는구나. 경험적으로 알아가는 거죠. 근데 그냥 단순히 내 가족이나 내 주변 상황만 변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국가나 세계적인 정세도 다 변해요. 마음 안에선 크고 작음이 없어요. 그래서 어, 내가 세계 정세를 움직인다고? 내가 세계의 주인이라고? 네, 맞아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주거든요. 마음 공부가 돼보면 알아요. 내가 우주예요. 그래서 내 마음자락 한 자락이 세계를 움직이는 거야.
굉장히 중요하죠. 어, 내 마음을 알아차리고 에고를 인정한다는 게. 그래서 그래서 이 현실의 정세를 변하게 하는 건 여러분 속에 에고를 인정하고 그 에고를 꺾어서 소멸시키는 방법밖에 없다. 응? 많은 사람들이 싸워서 상대를 이기려고 하고 괴로움을 없애는 방법으로 남의 걸 뺏고 돈을 뺏어서 돈 벌으려고 하고 높은 데 올라가서 지배하려고 하는데 그 방법으로 만들어진 지금의 세상, 물고 뜯고 싸우는 세상이고 서로 무시하고 서로 밟고 올라가려는 세상이고 서로 가지려는 세상이에요. 행복하지 않아요. 설사 뺏은 사람, 권력자도 안 행복해. 왜? 나도 언젠가는 뺏길지 모르니까 떨어야 돼요. 절대 안 뺏기려고 긴장해야 돼. 죽을 때까지. 그쵸? 뺏긴 사람은 슬퍼서 울고 뺏은 사람은 언제 뺏길까 봐 두려워하고 무시당한 사람은 슬피 울지만 무시한 사람도 나 절대 무시 안 당해야 되는데 또 무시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강자, 약자, 피해자, 가해자 모두 힘든 세상이잖아요. 그렇죠? 그 세상이 사랑의 세상으로 바뀌려면 서로 이해하고 공생하고 상생하고 사랑하고 서로 주는 세상으로 바뀌려면 오직 자기 마음속 에고를 봐야 돼요. 그 에고를 인정해야 돼요. 아, 뺏고 뺏기고 있구나, 질투하고 있구나, 사랑하고 있구나, 이렇게. 그 인정하게 하려고 여러분이 그 에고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알아차리지 못하니까 인정 못하니까 마음 세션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을 인정하게 하려고 마음 세션을 진행하는 거죠. 응? 여러분 마음이 무의식이 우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무의식 속의 에고를 정화할 때마다 여러분의 우주는 변하고 여러분의 가까운 가족이나 우리나라 전 세계가 변하고 있어요. 출렁출렁. 드디어 마음 세계로 가는 거예요. 마음의 세상으로 가느라고 지금 이렇게 뺏고 뺏기는 중, 일본과의 경제 전쟁도 사실 알고 보면 우리 민족이 살면서 여러분 얼마나 오십 년에 한 번씩 전란을 당했어요. 얼마나 두려움이 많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 두려움이 다 올라와야 되는데 평화로우면 안 올라오죠. 그래서 본래께서 우리를 마음 공부시키는 거예요. 강인한 민족으로 만들려고 세계적인 지도국이 되려면 두려움이 없어야 되죠. 그렇죠? 그러려고 이렇게 환란을 주시는 거야. 고통으로 연단시키는 거죠. 제가 동영상에서 얘기했어요. 고통이 축복이라. 고통당하면서 지금 두려움이 엄청 올라와서 자기 마음을 안 볼 수 없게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내면을 인정하고 그걸 보고 청산하셔야 돼요.